연상연하 커플 매리트. 연하남의 썸 시작 사인과 연상녀를 좋아하는 심리. 귀여운 연하남과의 연애 가능하다고는 생각하지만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전혀 모르겠어 라는 고민 해본 적 있나요? 연하남과 연애의 매리트, 연하남과의 썸 시작 사인, 연상녀를 좋아하는 연하남의 심리를 적어봅니다. 여성이 20대 후반에 가까워지면 서서히 변해가는 연애관이 있습니다. 그것은 연하남과의 연애. 지금은 동갑이거나 연상과의 사랑이 편안했던 것이 연하랑도 괜찮을지도처럼 연애 대상이 바뀌어 갑니다. 지금까지는 믿음직스럽지 못해서 라고 생각했던 연하남에게 솔직하고 귀여워, 리드해주고 싶어 라는 마음이 싹트기 시작하면 그것은 연하남이 연애 상대로 여겨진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연하에게 어떻게 어프로치해야 할지 모르겠다 라고 망설여지기도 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연상연하 커플의 메리트와 연하남이 보여주는 썸 시작 사인과 연상녀를 좋아하는 연하남의 심리에 대해서 적어봅니다. 연상연하 커플 매리트. 우선 연하남과 사귄 경험이 있는 여성들이 말한 연상연하 커플 메리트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연하남과 사귀는 매리트 1. 내 스타일로 바꿀 수 있다. 학생은 물론 갓 직장인이 된 연하남은 잠재력 투성이. 패션 센스나 데이트 에티켓, 여자를 다루는 방법 등 아직 성숙한 남성에 비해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만 이것이야말로 아직 가치관이 굳어지지 않은 하얀 캔버스라는 증거, 즉 당신 취향에 맞춰 완성된 남자로 한 걸음씩 나아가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연하남과 사귀는 매리트 2. 나도 같이 어려진다. 오랜 세월 함께한 부부가 가치관뿐만 아니라 외모도 비슷해지듯이 우리는 가까이 있는 사람으로부터 강한 영향을 받습니다. 젊은 여성이 연상의 남성과 교제를 하면 안정감이 드는 것처럼 어린 남자친구와 함께 있으면 정신적으로도 외형적으로도 젊게 지낼 수 있습니다. 연하남과 사귀는 매리트 3. 실망도 잘 하지 않고 웬만하면 용서가 된다. 연상의 파트너에게는 정도의 차이는 있어도 믿음직스러움, 어른스러움, 스펙, 경제력 등 이것저것 바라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가 연하면 많이 바라지 않습니다. 즉, 기대가 크지 않기 때문에 실망도 적다는 것입니다. 또한 믿고 있던 연상이 어이없는 실수를 하게 되면 기대를 배신당한 느낌마저 들지만 연하남의 실수는 때론 귀엽기까지 해서 뭐든 용서해 버립니다.
연하남과 사귀는 매리트 4. 작은 것에도 심쿵한다. 가게의 문을 잡아준다. 아무렇지도 않게 도로 쪽으로 서서 걸어준다. 등 연애에 서투른 연하남이 보여주는 작은 친절이나 변화를 보는 순간 심쿵. 솔직히 연상이라면 당연하게 생각해버리는 행동도 나한테 잘해주려고 참 열심이구나 라고 사랑스럽게 보이는 건 갭이 느껴지는 연하남이기 때문입니다. 연하남의 썸 시작 사인은? 연하남의 호감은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특징입니다. 왜냐하면 연상녀에게 호감을 품은 대부분이 연애가 능숙하지 않는 초식남들이니까요. 여자로 좋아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면서도 좀처럼 자신감을 가지질 못하고 연상녀의 반응을 살피는 서투른 연하남의 호감을 알아채는 포인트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연하남의 썸 시작 사인 1. 나이차 따윈 상관없다. 연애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좋아하면 나이 따윈 상관없죠 라는 어필. 남자는 연하의 여자를 좋아하는 보통의 남자들과는 다르다며 연상녀가 자연스럽게 연애 대상임을 전하려는 것입니다. 연하남의 썸 시작 사인 2. 연상처럼 보이지 않는다. 전혀 연상 같지 않다 라고 한다면 당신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다는 사인. 연하남은 자신이 여성보다 연하임을 핸디캡으로 생각합니다. 따라서 자신이 연하임을 의식하지 못하도록 굳이 반말로 연상녀에게 말하거나 전혀 연상처럼 보이지 않아요 라고 말하면서 거리를 좁혀옵니다. 연하남의 썸 시작 사인 3. 밥을 사준다. 점심이나 카페 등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밥이나 차를 사는 등으로 스마트한 느낌이나 남자임을 어필하는 것도 연상녀를 연애 대상으로 보고 있다는 사인. 연상녀에게 조금이라도 남자다움을 어필하여 나이 차이를 느끼게 하지 않게끔 하는 심리인 것입니다. 연상녀를 좋아하는 연하남자의 심리. 한편 연하남자들은 어떤 심리로 연상녀에게 호감을 품는 걸까요? 연상녀 좋아하는 연하남 심리 1. 연상녀의 성숙한 분위기에 빠져든다. 진지한 연애를 하고 싶은 오래 지속되는 관계를 추구하길 바라는 남성의 경우 연하에게서는 느낄 수 없는 연상녀 특유의 차분한 분위기에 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또래 여자에게는 느껴지지 않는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자립한 연상녀에게 매력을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
연상녀 좋아하는 연하남 심리 2. 연상녀에게 기대고 싶다. 의지가 되는 것보다 의지하고 싶은 심리가 강하거나 힐링과 평안함을 추구할 경우 남성은 저도 모르게 기댈 수 있는 연상녀를 좋아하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일에 대해 상담을 하고 있을 때 가만히 들어주는 연상녀의 포용력에 끌리게 되는 것이죠. 연상녀 좋아하는 연하남 심리 3. 연하남의 정신연령이 높을 때. 같은 나이나 연하인 여자들에 비해 연하남의 정신연령이 높은 경우 이야기가 통하거나 가치관을 이해해주는 연상녀가 연애 대상으로 보이게 됩니다. 연하같지 않은 어른스러운 분위기가 있는 연하남이 이런 타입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연상녀 좋아하는 연하남 심리 4. 여자친구의 나이를 신경 쓰지 않는 타입. 연상녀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보단 좋아하게 된 상대가 우연히 연상이었다 라는 연하남도 꽤 있습니다. 연령이나 직급에 관계없이 자신의 감정을 소중히 여기는 타입입니다. 연하남에게 어필할 때에는 연상이 가지는 특유의 성숙한 분위기를 무기로 연하남과의 연애를 생각했을 때 어린 여자들과 겨룰 수 있을지 불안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1999년 옥스퍼드 대학이 과거의 결혼 관련 광고를 남녀의 수요와 공급이라는 관점에서 분석하고 정리한 연구에 따르면 남성이 느끼는 여성의 매력은 20세부터 급상승하기 시작하여 25세에 피크를 맞아 30세까지 같은 수준, 30세 이후부터 매력도가 조금씩 낮아지고는 있지만 여성이 35세 때 20세 때의 매력과 같은 정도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여성은 25세에서 30세가 가장 인기 있는 시기이고 20세 여성과 35세 여성의 매력은 남성에게 같습니다. 하지만 30대 여자가 20대 같은 발랄함을 쫓는다는 건 역시 무리가 있습니다. 안티에이징도 중요하지만 30세 전후의 여성은 20세의 여성이 따라할 수 없는 또 다른 매력이 있죠. 어리고 발랄한 것보다 30대 특유의 성숙함으로 승부합시다. 이런 방향성이 연하남이 추구하는 연상녀의 매력과도 일치하고요. 나이 차이가 너무나 라는 부정적인 생각은 그만 접어두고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지금의 매력을 소중히 여기면서 연하남과의 연애를 즐겨보세요.